내가 이게?
베스트 초이스. 많은 시청과 관심 네이버 나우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알림 신청해 놓으면 생방송 시에 알람도 받을 수 있답니다.
야. 자, 이렇게 해서 어, 드디어 고대하고 기다리던 그 시간이 왔습니다.
네.
바로 선물 증정식이 있을 예정인데요.
헉, 진짜 샀어?
진짜 우선
진짜?
제가 직접 가서
정말? 진짜로?
일단 열어보시죠. 네.
아, 러브하우스는 너무 옛날이다. 두둥 이렇게 한다고 요새.
따라다다따 편지는 보지도 않고요.
이건 왜 주는 거예요?
아, 그 차에 휴지가 없다 그래서.
아,
아, 휴지, 휴지,
이게 왜, 이게 왜 이런 거에 들어있지? 이게 뭐예요?
휴지요. 제 선물이에요. <laughs> 아, 어, 시원하게 하셔도 돼요. <laughs> 자, 아, 장난이고요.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아니, 아니,
자, 여기 있습니다. 예. 이 휴지는 어, 부...
아니, 근데 휴지를 진짜 왜 준비한 거예요?
아니 그 일 위 했을 때 눈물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예, 그 의미로 준비를 했고, 예, 저희 스태프들의 그 사랑이 담긴,
아, 그 진짜 그 의미로 준비한 거야? 아, 아, 롤링페이퍼가 그거였구나.
네.
행복한 샤이니 팀, 원팀, 샤이니 팀, 샤이니 포에버, 샤이니 화이팅, 온태종 민키 사랑합니다. 이거 누구야?
저도 몰라요. 저는 거기 안 썼어요.
이거, 이거, 이거 누구 남의 수지?
약간 나무일수 아니야?
이거 남의 수지.
글씨체가 딱 나무일수네.
다 막 안녕하세요 누구입니다 뭐 이렇게 돼서 어떻게 됐는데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예전에 부산에서 첫 술자리 갑자기 생각 이러는데,
<laughs> 뭐야 이거 첫 술자리.
우리 옛날에 그때 부산 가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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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선민이 형. 아, 아, 아.
어, 이, 이 양반 혼자 행복한 샤이니 팀. <laughs>
원팀 샤이니, 팀 샤이니 포에버. 아니 형은 우리랑 몇 년을 했는데 이러고 있냐?
이거 너무, 이게 너무 제가 성의가 없고 나를 멸시하고 능욕하고 괄시하고.
우리 매니저 님들이 써준, 아, 이거 제가 쓴 건 여기 있어요 사실.
오케이, 제가 이걸 뭐 지금 다 읽을 수는 없으니까 네, 넣고
맞아요. 예. 여기다 넣으시고, 예. 예. 이거 별 뭐 제가 크게 쓰진 않았어요.
저 잘 써.
저는 일단 그
너 출연료가 참 비싸구나. 그냥 가방 없이 다녀. 늦었지만 생일도 축하, 일 위도 축하. 항상 건강하자. 저기 이 쥐새끼가 얼굴이 많이 비는데 이거 괜찮은 거예요?
<laughs>
아, 잘 깔끔하게 잘 써라.
네, 이거 쥐새끼 얼굴이 많이 비는데 이거 맞는 거예요?
예. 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잘 써라.
잘 써라?
예. 생일 선물 잘 쓰라고.
어, 어, 오케이. 뭐, 뭐가 됐든.
예, 예, 예. 예, 예, 예. 과연 이 박스에 원하는 게 들어있을지 안 들어있을지 모르거든요.
네. 우리 뭐, 그리고 이 나이에 우리끼리 서로 글을 써준다는 게 한자, 한자가 됐든 두 자가 됐든.
예, 개, 개봉해주세요. 그래. 그래. 내가 얘기를 했어. 아, 이런 거 우리 안 한다.
네.
근데 해달래, 우리 제작진이.
네.
우리 제작진 얘기 또 잘 듣거든, 내가.
더 해야지, 구성상 또.
그지, 그지, 해야지.
뭐가 있어야지.
어, 드디어 공개되나요? 과연 원하는 선물이 나올지?
심장 뛰어, 지금. 심장 뛰어.
원하는 색 맞나요?
네. 오늘 그래도, 오늘 진짜 있잖아.
야, 야,
오늘 스타일링의 모든 초점은 이 르메르 백을 잘, 어, 잘 어울리려고.
이거 가방에 내 그런, 그런 거 같았어, 오늘.
어떡해!
야, 야, 너, 야, 입, 입꼬리를 못 숨긴다, 야, 너. 야, 어, 잘 어울리네. 어,
세상에.
마음에 드시나요, 선물?
네. 어.
원하는 거셨잖아요.
네, 제가 너무 어떡해. 이렇게 또.
와, 집에 갈 때 그 메고 가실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와, 벌써부터.
네, 이렇게 미미랑 같이 넣어가지고.
<laughs> 어, 이거 눈물 흘리셔야죠.
미미랑.
눈물 이렇게 흘리셔야죠. 그죠, 그죠. 아,
제가 정말,
아, 크로,
정말 너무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크로아상백.
네, 크루아상백.
아, 그놈의 르메르가 뭔지.
크루아상백.
와, 제가 백 선물하려고 이 그 샵 가가지고 사는데 좀 현타가 왔습니다. 아니, 아니 내가 이게?
여러분, 베스트 초이스. 많은 시청과 관심 네이버 나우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알림 신청해 놓으면 생방송 시에 알람도 받을 수 있답니다.
야, 저것도 읽어주세요. 수요일.
수요일, 수요일, 금요일 밤 열 시. 근데 수요일이 거의 생방일 확률이 높더라고요. 수요일 많이 보시고요.
맞아요.
네, 금요일도 밤 열 시에 챙겨보세요. 이게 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딱 보고 자면 얼마나 개운하게 일어나는지 몰라요.
와, 야, 선물 효과 엄청나다. 와, 진짜 선물 효과가 다 찢었습니다, 여러분. 아, 지금 댓글 창도 지금, 야, 자본주의 리액션 최고. 야, 야, 자본주의 사회가 만들어낸 김기범. 야, 엄청나네요. 이게 진짜 입금 전, 입금 전과 입금 후가 이렇게 다릅니다.